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두 달 동안 육십삼 점 이에서 오십칠 점 영, 총 육 킬로그램 감량 성공했어요. 여러분, 제가 매번 영상에서 크리스마스 때까지 다이어트 한다고 다짐만 한 백 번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진짜 성공했답니다. 두 달 동안 열심히 운동해서 총 육 킬로그램 감량 성공했어요. 이십삼 년도가 저의 마지막 이십 대라서 제가 또 멋지게 마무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십 대 마지막을 육십 킬로그램로 마무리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운동하고 식단하고 보조제 챙겨 먹으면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도 새해가 벌써 내일인데 새해 다짐으로 분명 다이어트 목표 하나씩은 세우셨을 거예요. 제가 이번엔 굶지 않고 즐기며 무조건 육 킬로그램 뺄 수 있는 운동, 식단, 마인드, 다이어트 하면서 도움을 받았던 제품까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굶어서 살 빼는 방법밖에 몰랐던 제가 잘못된 습관을 인지하고 바꿔가면서 지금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 뿌듯하더라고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습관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월에 제가 오십삼 킬로그램로 바프를 찍었어요. 바프 끝나고 왕창 먹기 시작해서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살이 쪄버린 거예요. 이게 살이 찌기 시작하니까 옷도 예쁘게 안 입게 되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우울감도 오는 것 같고 저는 심지어 생리불순까지 왔습니다. 다이어트를 시도를 해도 실패가 계속 반복되니까 아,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 몸으로 평생 살아가야 되는구나. 다이어트를 성공한 기억은 희석화돼서 사라지고 폭식이라는 행위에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한 게 다이어트를 포기하자였어요. 근데 신기한 게 그때부터 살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제가 이때부터 포기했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식단을 포기했어요. 쉽게 말해서 평생 동안 칼식단은 어차피 안 된다. 포기하자. 이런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금식이었거든요. 인간의 삼 대 욕구 아시죠? 식욕, 수면욕? 이거를 억제한다. 이거는 애초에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억제하면 언젠가는 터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비슷하게라도 시간을 맞춰서 식사를 시작했어요. 여덟 시, 한 시, 여섯 시. 다이어트 시작하는 첫 주에는 저는 모든 식단을 기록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내가 포만감을 느끼고 어느 부분에서 내가 참지 못하고 입이 터지는구나.
이렇게 객관적으로 저의 식습관을 파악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나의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게 되고 나만의 루틴을 딱 가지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운동 포기입니다. 저는 매일 두세 시간씩 운동을 해야 살이 빠진다는 그런 강박이 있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저는 버렸습니다. 혹시 여러분 운동의 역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쇼츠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더라도 운동의 강도가 똑같이 유지되면 몸이 그 강도에 적응하기 때문에 신체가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즉 같은 강도를 내면서도 칼로리를 덜 소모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로지 운동만으로는 다이어트가 불가능합니다. 몸 상태에 맞춰서 식단은 잘 하고 있는지, 잠은 잘 자고 있는지, 운동 수행 능력이 꾸준하게 늘고 있는지 정확하게 피드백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웨이트 사십 분, 유산소 이십 분, 가끔은 유산소만 이렇게 유도리 있게 나의 몸 상태에 맞춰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혼자서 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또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고 운동의 재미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일정 기간 정도는 운동을 배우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예전에 바프 찍을 때 운동을 배워놨던 과정을 영상으로 만든 게 있어서 그거 보면서 운동을 따라오곤 했었는데 사실 혼자 운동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다시 또 운동을 배우면서 영상 참고하면서 운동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수많은 다이어트 중에 이게 최고의 운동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여러 가지 운동을 시도해 나하고 잘 맞는 운동법이 뭔지 내 몸 사용 설명서를 찾아 꾸준하게 노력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조급함을 버렸습니다. 다이어트라는 마라톤을 저는 단거리 전력 질주로 달렸거든요. 그러다 보니 힘을 분산해서 달렸어야 됐는데 앞쪽에 너무 불필요한 에너지까지 다 소모하다 보니까 정작 필요한 순간에는 힘을 쓰지도 못한 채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당장 통통이에서 마름이가 되고 싶은 조급함을 버리고 밥 잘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어느 날 내가 원하던 목적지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포기해도 살은 진짜 자연스럽게 빠질 겁니다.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잘 조절을 하더라도 폭식을 하는 날이 꼭 한번 오게 되더라고요. 그때는 저는 저에게 맞는 보조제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콜레올로지컷, 일명 빨간통이라 불리는 이 제품이 아주 요물이거든요. 두 달 동안 이 정도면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옆구리 라인 쏙 들어간 거 보이시죠? 라인 정리 대박이야. 똥배가 싹 사라져서 안 맞던 바지도 맞는다니까요. 이만큼 효과 보는 게 있을까 싶어요. 다들 빨간 통 아시죠? 올리브영 건기식에서 이미 일 위한 아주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알고 보니 신봉선님도 빨간 통으로 다이어트 성공하셨다고 이미 제 친구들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이미 다 먹고 있다면서 빨간 통 효과 진짜 좋다고 너 아직도 안 먹냐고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이거 먹기 전에 보조제가 효과가 있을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직접 먹어보니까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살 빼는 게 조금 수월한 느낌이라고나 할까? 옆구리살 고민이신 분들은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이 제품은 콜레올로지컷이라고 하는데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제지방을 높여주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심지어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홍경천 추출물이 들어있대요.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식욕이 확실히 준 느낌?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비타민도 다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라 이것만 자기 전에 두 알 챙겨 먹어주면 한 번에 건강관리 해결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콜레올로지티 제품인데요. 제가 운동할 때 물 대신 자주 마셨던 제품이에요. 음료수처럼 맛있어 자꾸 홀짝홀짝 마시고 싶더라고요. 이게 좋은 게 다이어트 할 때 변비 증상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배변 활동 개선에 도움이 되는 프락토 올리고당 성분이 들어있어서 숙변 없애는 데는 진짜 최고입니다. 특히 저는 음료수 땡길 때, 밤에 너무 배고플 때 콜레올로지티 하나 그냥 마셔줬어요. 밤에 배고프다고 뭐 드시는 거 진짜 절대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참다가 너무 배고프면 콜레올로지티만 마셔주세요. 이게 식욕을 가라앉혀주는 느낌이 있어서 진짜 배고픈 거 못 참겠다 싶을 땐 딱입니다. 저는 다이어트 할 때 항상 좀 조급한 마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제품 덕분에 좀 차분한 마음으로 천천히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정말 뿌듯했던 게 만나는 친구들마다 와, 왜 이렇게 많이 살 빠졌냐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바포 찍을 때처럼 나올 것 같다는 거예요. 그 말 듣는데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이십사 년에는 절대 요요 안 오게 급진급파 하지 않고 빨간 통과 함께 유지해 보려고요. 두 달 동안 점점 살 빠지는 게 제가 눈에 보이니까 다이어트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나 살 빼는 거 좋아하나? 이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 빨간 통 있어서 몸매 유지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이제는 빨간 통 없으면 살짝 불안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십사 년도도 저는 빨간 통과 함께 몸매 관리를 할 겁니다. 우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저랑 앞으로도 더 건강하게 예쁘게 다이어트 함께 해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눌러주세요.